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일일에 해당하는 구월 첫째 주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할인 상품들 주말 장보기 체크리스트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 이마트에서는 수입 삼겹살과 목심이 백 그램당 천오백팔십 원입니다. 라면은 골라담기로 세 개 구천구백 원에 행사하는데요. 짜파게티, 뭐 진짬뽕, 그리고 불닭볶음면과 같은 봉지라면들 행사 진행합니다. 저는 고기랑 같이 먹기도 좋고 또 따로 한 끼 식사로 먹기 좋은 라면 이번 행사 기간에 챙기려고 체크해 두었고요. 그리고 과일입니다. 샤인머스켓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박스에 만 칠천팔백 원이에요. 이번 주말에만 만날 수 있는 행사가여서 이마트 체크리스트에 넣어두었습니다. 홈플러스에서는요. 숯불 양념 목심구이예요. 팔도진미 대구 북성로식이라고 하는데 양념이 이미 재 있어서 먹기에도 편하고 또 용량도 팔백 그램으로 넉넉해서 구매하려고 체크리스트에 넣어두었습니다. 가격은 칠천구백구십 원이에요. 그리고 무화과 요새 제철인데요. 일 킬로그램에 팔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무화과는 그냥 드셔도 좋고요. 그리고 잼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드셔도 좋은데 저는 세척한 후에 그냥 생으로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물에 세척한 후에 껍질 벗기고 통으로 먹을 때도 있고요. 또 슬라이스로 이렇게 잘라서 먹을 때도 있습니다. 홈플러스에서 이번 제철 과일로 준비된 무화과 체크리스트에 넣어두었고요. 그 다음 대청김입니다. 다른 데서는 보통 열여섯 봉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번에 스무 봉이 들어있어서 또 밥 먹을 때 항상 빠질 수 없는 반찬이기 때문에 구매해 두려고 체크리스트에 넣어두었습니다. 가격은 오천사백구십 원이에요. 다음은 롯데마트입니다. 롯데마트에서는 햇반이 이번 주 눈에 띄는 제품이었어요. 이백십 그램짜리 열두 개 용량으로 구천오백팔십 원인데요. 해당 카드로 결제하셔야만 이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다음은 찜갈비입니다. 찜갈비가 지금 롯데마트에서 이번 주 제일 저렴하게 나왔어요. 백 그램에 이천사백구십 원이고요. 미국산 기준입니다. 그리고 요리하다 제품, 롯데마트에서 피비 상품으로 나오는 제품인데 다리집 떡볶이와 순대가 사천구백구십 원, 삼천사백구십 원으로 행사를 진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렇게 분식까지 장보기 하려고 체크해 두었습니다. 이번 주 벌써 구월인데요. 첫째 주 주말 장보기 체크리스트 작성해 보면서 또 여러분도 이번 주말에 어떤 상품들 장보기 하실지 미리 준비하시는 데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어서 삼 대마트 할인 상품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샤인머스켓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비스킷 전품목은 세 개 골라 담기에서 구천구백 원이고요. 파머스픽 하우스 감귤은 일 점 사 킬로그램 한 팩 만 천구백 원, 핫도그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수입 돈삼겹살과 목심은 백 그램당 천오백팔십 원입니다.
한우 등심 이 등급 일 킬로그램는 오만 천팔백 원으로 토요일과 일요일만 행사 진행하고요. 농심 짜파게티 브랜드, 오뚜기 진 브랜드, 삼양 불닭 브랜드 봉지라면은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세 개 골라 담기로 구천구백 원 행사 진행합니다. 미국산 냉동 엘에이식 꽃갈비는 한 팩에 일 점 오 킬로그램, 신세계 포인트 만 원 할인으로 사만 구천팔백 원이고요. 고추장, 된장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냉동 피자 전품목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국산 간고등어 한 손 이천사백팔십 원, 생치즈, 슈레드 치즈, 크림치즈, 큐브치즈 전품목, 그리고 켈로그 시리얼 전품목, 씨제이 군만두, 물만두 전품목 모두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양배추 한 통에 이천사백팔십 원이고요. 창녕 깐마늘은 한 봉에 오백 그램 삼천구백팔십 원, 브라질산 애플망고 전품목은 한 팩에 두 개 들었는데요. 신세계 포인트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반건조 오징어는 마리당 삼천사백팔십육 원입니다. 팽이버섯 세 봉은 구백구십 원, 삼립 브랜드빵 열세 종, 이 중에서 다섯 개 골라 담기로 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식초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레몬주스 드레싱 소스 전품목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씨제이 솥반 전품목 다섯 개 골라 담기 구천구백 원 행사 진행하고요. 샘표 반찬 통조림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굴소스 전품목, 파오리버터 전품목 역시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비비큐 훈제 삼겹살과 슬라이스 고추장 삼겹살 각각 백 그램당 이천육십사 원이고요. 브로큰 새우살은 한 팩에 오백오십 그램 팔천구백팔십 원, 스시 이 프리미엄 광어초밥 한 팩에 열 개고요. 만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스모키 훈제 치킨은 오백 그램에 구천구백팔십 원으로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고려은단 비타민C 골드플러스 백이십 정 만 칠천구백 원, 오뚜기 오뚜기밥 이백십 그램짜리 열두 개 구천구백팔십 원, 바프 시즈닝 견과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맥심 모카골드 이백오십 개짜리는 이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식물성 대체유 전품목, 그리고 상온 과채음료 단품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진주엠 천하장사 킹 삼천구백팔십 원으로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삼양 맵탱 맵스틱 굿즈 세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계속해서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삼 일간만 특가로 진행하는 행사 상품들입니다. 삼진어묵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퍼실, 테크, 리큐, 비트, 암앤해머, 세탁세제, 그리고 코디 키친타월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제로 탄산음료 전품목, 국산 두부 전품목, 다우니 향기 컬렉션 피존 섬유유연제, 포트메리온 브랜드 식기 전품목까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모두 진행하고요. 동원 리챔 더블라이트 삼백사십 그램짜리 네 개 만 사천구백팔십 원, 깨끗한 나라 미용 티슈는 두 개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싱글톤 십이 년, 십오 년 각각 사만 구천육백팔십 원, 육만 구천육백 원, 페리오 이공팔공 메디안 치약 칫솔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아이 깨끗해 랩신, 말랑이, 새꼬마, 카카오, 핸드 워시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그라토, 오프레, 샴푸 컨디셔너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테팔구스토 주물 구입한 이만 구천사백 원, 테팔 시큐어 트렌디 압력솥 삼 리터 용량으로 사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팬틴 트리트먼트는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 면도기 그리고 여덟 개 날 전품목 동시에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에델코첸 통 오중 몰튼 냄비 전품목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아머올 차량용품 전품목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남양 멸균 맛있는 우유 지티 스물네 개짜리 한 박스 만 구백팔십 원이고요. 전점 만 개 한정으로 필요하신 분들 먼저 챙겨주시고요. 구디 수납함 두 종과 스토빈 수납함 두 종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캔디 전품목 투 플러스 원으로 행사 진행하고요. 소소모소 디퓨저 전품목 원 플러스 원 혜택 주어집니다. 캐스티니핑을 비롯한 캐릭터 욕실용품 전품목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랩 호일 행사 상품 두 개 이상 구매 시 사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번개표 설치 조명기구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 조지루시 보온병 텀블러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메탈렉 인기 상품 네 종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위너스 안전탭 멀티탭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 락앤락 보관용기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휴대용 가스레인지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팔도진미 대구 북성로식 숯불 양념 목심구이입니다. 한 팩에 팔백 그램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오뚜기 스낵면 다섯 개 이천사백구십 원, 유명산지 무화과는 한 박스 일 킬로그램 팔천구백구십 원, 해표 식용유는 한 병에 일 점 오 리터 오천사백 원, 씨제이 백설 로스트 비엔나 소시지 이백이십 그램짜리 두 개 묶음입니다. 오천구백구십 원. 자연햇살 고춧가루는 오백 그램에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전점 이만 사천 개 한정으로 필요하신 분들 먼저 챙겨주시고요. 대천김 도시락김은 스무 봉에 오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이십사 년 첫 수확한 고흥 햅쌀은 십 킬로그램 한 포에 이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지금 한 끼 제육 에그참치 그리고 불고기 크래미 불닭 유부초밥은 한 팩당 삼천사백구십 원입니다. 더블팩 샐러드 오백 그램 삼천구백구십 원, 매일 바이오 그릭 요거트 플레인 팔백 그램은 칠천삼백팔십 원입니다. 다음은 구월 사일 수요일까지 일주일간 행사 진행하는 상품들인데요. 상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 대 카드 할인으로 적혀있는 부분들은 신한, 삼성, 국민, 롯데, 농협, 광주, 전북카드 중에 한 가지로 결제하셔야 혜택 받으실 수 있는 상품들이니까요. 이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 브릭스 햇 유명산지 홍로사과 여섯 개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십일 브릭스 햇 유명산지 배입니다. 한 박스 네 개에서 여섯 개 들었고요. 칠 대 카드 할인으로 만 삼천구백구십 원. 보먹대 삼겹살과 목심은 토요일부터 월요일까지만 칠 대 카드 할인으로 천삼백 원 되겠습니다. 백 그램당 가격이고요. 농협 안심한우 일 등급 국거리와 불고기는 백 그램당 이천육백칠십 원. 점포별로 취급 등급이 차이가 있는데요. 농협 안심한우 국거리와 불고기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창녕 본 깐마늘 한 봉에 오백 그램 칠 대 카드 할인으로 사천삼백구십이 원이고요. 강원 양배추는 한 통에 이천구백구십 원, 신한 생물새우 왕새우 백 그램당 이천오백구십 원, 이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냉동 새우살은 칠 대 카드 할인으로 구천구백 원부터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말랑쫀득 건과일 총 일곱 종류 준비되어 있는데요. 구천구백구십 원씩 원 플러스 원이고요. 고구마 간식 구천구백구십 원씩 원 플러스 원입니다. 풀무원 그리고 씨제이 두부 열 종 준비되어 있고요. 이천구십 원부터 원 플러스 원입니다. 농협 무항생제 원 플러스 등급란 삼십구 칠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미국산 호주 청정우 냉동 엘에이식 꽃갈비 한 팩에 일 점 사 킬로그램 오만 오천구백 원, 오만 육천구백 원이고요. 한돈 일품 포크 냉장 돼지갈비는 백 그램당 천사백사십 원입니다. 미국산 그리고 호주 청정우 냉장 찜갈비 백 그램당 이천육백칠십 원, 이천칠백구십 원이고요. 갈비뿐만 아니라 포도도 여러 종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선농장 십오 브릭스 샤인머스켓 한 박스 일 킬로그램 칠 대 카드 할인으로 만 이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십오 브릭스 유명산지 거봉포도 한 박스 일 점 사 킬로그램 칠 대 카드 할인으로 만 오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포도 여섯 종 국내산과 미국산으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칠 대 카드로 결제하셔야 각각 삼천 원 할인 혜택 적용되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을 햇꽃게, 냉수마찰, 기절꽃게입니다. 이 킬로그램 한 박스 칠 대 카드 사십 퍼센트 할인되어서 이만 이천팔백 원이고요. 백 그램 가격은 천삼백삼십 원입니다. 꽃게 외에도 여덟 단계 선별 볶음용 멸치 그리고 볶음 조림용 멸치 한 봉에 이백오십 그램씩 칠천사백오십 원이고요. 제주 생물갈치는 마리당 중사이즈는 삼천삼백 원, 대사이즈는 육천육백 원입니다. 손질 오징어는 대사이즈로 세 마리에 만 천칠백 원입니다. 스시입니다. 실속 모듬초밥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서른 개 한 팩 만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홈플식탁 한판 닭강정 그리고 허니순살 닭강정은 한 팩당 만 삼천구백구십 원입니다. 각각 구백 그램 이상씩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맛있는 집밥을 위해 준비된 상품들입니다. 티아시아 그리고 오뚜기 오즈키친 카레 십여 종 준비되어 있는데요. 삼천구백구십 원씩 원 플러스 원이고요. 티아시아 골든 버터난 이백 그램에 삼천팔백사십 원입니다. 하인즈 함박스테이크, 타코야 카츠, 사세치킨 구천백구십 원부터 원 플러스 원이고요. 백설 육수에는 일 분링 그리고 참치액 두 종 각각 칠천구백구십 원씩 원 플러스 원입니다. 룸모 데체코 파스타면 십여 종 삼천삼백구십 원부터고요. 폰타나 파스타 소스는 육백 그램 오천사백팔십 원씩입니다. 호밀 삼선 쟁반짜장 새롭게 홈플러스에서 준비되어 있는데요. 대용량 이 인분으로 준비되어 있는 밀키트로 가격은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봉지라면 멀티팩 개당 삼천이십 원부터인데요. 두 개 하시면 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소면과 중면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가격은 이천칠백팔십 원부터입니다. 폰타나 무지방 드레싱은 각각 삼천칠백구십 원, 투 플러스 원이고요. 만두는 개당 삼천구백구십 원부터인데 세 개 하시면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두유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열여섯 개 한 박스 만 육천구백구십 원부터 만나실 수 있고요. 원 플러스 원 혜택 주어집니다. 풀무원 그리고 오뚜기 면류 개당 오천구백구십 원부터인데요. 두 개 하시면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씨제이 작은 햇반과 작은 흑미밥 백삼십 그램짜리 열두 개 들었습니다. 최대 삼천 원 할인해서 구천구백구십 원, 만 구백구십 원입니다. 풀무원 오뚜기 씨제이 피자는 구천구백구십 원씩 원 플러스 원이고요. 파이와 비스킷 세 개에 구천구백구십 원, 홈플러스 시그니처 대짜 단짠단짠 반반 팝콘 삼백삼십 그램으로 가격은 삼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테라캔 켈리캔 여덟 캔씩 묶음이고요. 가격은 만 천칠백 원씩 카퍼 리치 와인 미국산입니다. 한 병당 오천구백구십 원, 두 병 하시면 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홈플러스에서 준비된 이번 이천이십사 추석 선물 세트 사전 예약 받고 있는데요. 특별 혜택 기간이 구월 육일 금요일까지고요. 혜택은 해당 카드로 결제하시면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과 최대 사백만 원 상품권 증정 또는 즉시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 다양하게 선물 세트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베스트 선물 세트로 농부의 자부심, 사과와 배 세트 행사카드로 결제하시면 이만 원 할인되어서 오만 사천구백 원이고요. 씨제이 스팸 팔 케이호는 사만 천오백이십 원, 용량은 스팸과 스팸 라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나주배 세트도 오만 사천구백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배가 한 박스에 여덟 개에서 열한 개 들어있고요. 호주 청정우 엘에이씨 꽃갈비 세트는 행사카드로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용량은 꽃갈비 일 킬로그램 두 팩이고요. 농협 안심한우 정육갈비 혼합 세트는 갈비찜용 그리고 국거리 불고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십삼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남해를 품은 남해안 멸치 세트는 볶음용, 볶음 조림용, 그리고 그냥 조림용, 국물용으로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사만 구천육백삼십 원, 씨제이비비고 토종김 구천구백 원, 코주부 우리소 육포 세트는 오만 오천이백삼십 원, 매일견과 위드넛 오십 개 세트입니다. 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청도 반건시 곶감 세트는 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정관장 홍삼원 삼만 이천 원에 사 플러스 원으로 네 개 사면 하나 더 드리는 혜택 주어지고요. 정관장 홍삼진고 이뮨스틱은 사만 육천 원으로 역시 쓰리 플러스 원, 세 개 사면 하나 더 혜택 받으실 수 있고요. 청정원 스페셜 에스엠호는 참치액 그리고 육수 한 알, 디포리, 진간장 골드까지 함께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만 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동원 튜나리챔 백 호는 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스피넬리 라테사 몬테풀치아노 다브루쪼와 파세리나 두 개의 세트는 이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와일드터키 팔 년은 사만 구천구백 원으로 온더락 글라스와 하이볼 글라스가 함께 구성되어 있습니다. 엘지 생활의 품격 선물 세트 삼 호 이만 구백삼십 원, 그리고 엘지 히말라야 핑크솔트 선물 세트 프리미엄 삼만 칠천칠백삼십 원입니다. 먼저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주말 사 일간 찜갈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롯데, 신한, 엔에이치농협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혜택 받으실 수 있는데요. 미국산, 캐나다산, 호주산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백 그램당 가격은 이천사백구십 원, 그리고 이천팔백구십팔 원씩이고요. 구월 이일부터 사일, 삼 일간은 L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도 진행합니다. 미국산 그리고 호주산 엘에이 갈비는 일 킬로그램에 L포인트 만 원 할인 진행하고요. 이십구일 목요일부터 구월 사일 수요일까지 행사하고요. 뉴질랜드 엘에이 갈비는 L포인트로 만 오천 원 할인합니다. 역시 동일한 기간 내에 행사 진행하니까요. 잊지 말고 필요하신 분들 먼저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샤인머스켓 한 송이에 팔천구백구십 원이고요. 거봉은 한 박스 일 점 사 킬로그램 만 사천구백구십 원, 풀무원과 씨제이 유기농 콩나물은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개당 천사십오 원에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마늘치킨 훈제 슬라이스는 사백 그램에 구천구백구십 원 원 플러스 원입니다. 두유 스물일곱 종 열여섯 개씩 들었고요. 원 플러스 원. 가격은 정식품 베지밀은 이만 원, 삼육 검은콩 호두 아몬드는 만 육천사백팔십 원입니다. 하림 통가슴살 너겟 만 천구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이고요. 샘표 진간장 금에스 일 점 칠 리터 팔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 크라운 쿠쿠다스 화이트와 커피 각각 삼천오백 원, 물가를 잡아라 부드러운 삼겹 화장지 만 구백 원씩이고요. 해당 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페리오 알파치약 기획상품으로 만 구백 원 원 플러스 원입니다. 삼십 일 금요일부터 구월 일일 일요일까지 금토일 삼 일간만 초특가로 진행하는 행사 상품입니다. 수원식 양념돼지 왕갈비구이 개당 한 개 구매 시 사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사천삼백구십사 원, 두 개 이상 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 천구백구십오 원이고요. 용량은 한 팩당 팔백 그램입니다. 행복생생란은 이십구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행사 진행하고요. 두 판 이상 구매했을 때 천 원씩 할인되어서 오천구백구십 원씩 되겠습니다. 냉장 밀키트 전품목은 해당 카드로 결제했을 때 오십 퍼센트 할인되어서 삼천사백오십 원부터 구매하실 수 있고요. 히말라야 핑크솔트, 오가니스트 브랜드 할인으로 해당 카드 결제로 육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레이놀즈 지퍼백, 호일, 커팅랩 다섯 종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천팔백오십 원부터 삼천사백 원 되겠습니다. 씨제이 햇반 이번 주 핫프라이스 제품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백십 그램짜리 열두 개고요. 엘포인트 할인가로 만 천사백팔십 원, 해당 카드로 추가 할인받아서 구천오백팔십 원입니다. 미국산 갈비살, 꽃갈비살은 엘포인트 이십 퍼센트 할인, 한우 국거리 불고기 일 등급으로 엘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일요일까지만 행사 진행합니다. 국내산 돼지고기 삼겹살과 목심 백 그램당 이천육백구십 원, 통큰 양념 소 엘에이 꽃갈비는 엘포인트 이만 원 할인으로 오만 구천구백 원, 무화과 일 킬로그램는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깐마늘 한 봉에 오백 그램 오천사백구십 원, 햇밤 고구마 한 박스 일 점 오 킬로그램 육천구백구십 원, 안반데기 고랭지 배추 한 통에 오천구백구십 원, 알배기 배추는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추이자두, 산지 뚝심자두는 일 킬로그램 한 팩, 그리고 팔백 그램 한 팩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각각 칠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스윗볼 스테비아 대추방울 토마토, 대추방울 스윗마토는 두 팩 이상 구매하시면 천 원씩 할인되어서 사천구백구십 원씩 되겠습니다. 제스프리 골드키위는 열한 개에 구천구백 원입니다. 서해안 핵꽃게 구월 사일 수요일까지 해당 카드로 결제하시면 십 퍼센트 추가 할인되어서 팔백칠십일 원입니다. 백 그램당 가격이고요. 조기 품절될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먼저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주 은갈치는 중사이즈는 세 마리, 대사이즈는 두 마리로 각각 구천육백 원씩이고요. 완도 활전복은 특사이즈로 마리당 삼천백오십 원, 도미회는 삼백 그램 이만 구천구백육십 원입니다. 직소식 노르웨이 고등어 필렛 칠백 그램 팔천구백오십 원, 대왕님표 여주쌀은 십 킬로그램 한 포에 이만 구천구백 원, 일요일까지 행사 진행합니다. 소떡소떡 꼬치 그리고 허브치킨 꼬치 문어 핫바 개당 천구백구십이 원으로 해당 카드 할인가고요. 마늘 치킨구이는 한 팩에 구천구백구십 원, 큰 치킨은 한 마리에 만 구백구십 원입니다. 한초밥 한 팩에 만 삼천구백구십삼 원, 유부초밥 삼 종은 육천구백구십 원부터입니다. 대빵 한 팩에 육천구백 원으로 연유, 야채, 피자, 양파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리는 원 플러스 원 혜택 상품들입니다. 오뚜기 생쫄면 이 인분 육천구백팔십 원, 동원 바른어묵 전골용 삼백오십 그램 사천사백팔십 원, 동원 랍스틱 김밥용으로 백사십 그램짜리 두 개 오천사백팔십 원, 마니커 바사삭 치킨은 만 구백팔십 원, 하림 텐더스틱은 만 천사백팔십 원으로 일요일까지만 행사 진행하고요. 동원 국물의 신 한 알, 그리고 참치액 다섯 종 칠천구백팔십 원부터 준비되어 있고요. 셰프드 스파게티 삼 종은 사천사백팔십 원씩 되겠습니다. 씨제이 백설 덮밥소스와 크림스프 삼천구백팔십 원, 산골 이유식 파우치 이유식은 열한 종으로 각각 삼천오백 원 새롭게 선보이는 상품이고요. 삼립 눈에 띄네 오리지널은 이천구백팔십 원, 호이호이 꿀호떡 요요, 옥수수 꿀호떡 요요는 삼천사백팔십 원씩 되겠습니다. 동서포스트 현미그래놀라는 팔천칠백팔십 원이고요. 환타오렌지 파인애플, 제로 파인애플은 각각 이천사백육십 원씩, 광동 옥수수 수염차, 힘찬 하루 헛개차는 이천삼백팔십 원씩, 칸타타 콜드블루 블랙, 그 외에 카라멜 마끼아또, 스위트 아메리카노, 프리미엄 라떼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천삼백팔십 원씩 되겠습니다. 이디야볼드 포르테 아메리카노 백 개씩 들었고요. 이만 삼천구백 원, 이만 사천구백 원씩입니다. 다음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더 싸게 사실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고래사 얇은 사각 어묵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이천사백구십 원, 풀무원 노에찌 피자 삼 종은 사천구백구십 원씩 되겠고요. 오뚜기 치킨과 피자 팔 종은 해당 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개당 오천 원 가격입니다. 청정원 호밍스 밀키트는 두 개 이상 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 천이백오십 원부터고요. 동원 참치 두 개 이상은 십 퍼센트, 세 개 이상 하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세 개 이상 구매하셨을 때는 개당 구천칠백오십팔 원입니다. 씨제이 비비고 열무김치는 팔백 그램 칠천사백오십 원으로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가고요. 이금기 소스 일곱 종 두 개 이상 십 퍼센트 할인가로 천칠백팔십이 원부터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팔도 비빔면 이 새롭게 선보이는 상품으로 두 개 이상 십 퍼센트 할인가 삼천오백팔십이 원이고요. 매일 상하 뼈로 가는 칼슘 치즈와 지방 낮춘 고단백 치즈는 사천구백구십 원씩, 빙그레 요플레 삼 종과 요플레 그릭 두 종은 천팔백구십 원대부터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밀크 클래식 쌀과자 오리지널과 치즈맛 세 개 이상 구매하셨을 때 할인되어서 삼천삼백삼십 원씩 되겠습니다. 시원하게 즐기기 좋은 주류 추천드립니다. 포르투 발도우로 토니포트 L포인트 할인가로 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글렌엘긴 십이 년 L포인트 할인가 육만 오천팔백 원입니다. 크러쉬 초특가 기획팩으로 삼백오십 밀리리터 스물네 캔 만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클라우드 클리어 제로 육 플러스 이 삼백오십 밀리리터 여덟 캔입니다. 육천사백팔십 원. 요리하다는 인기 먹거리 준비되어 있는데요. 프라이드 바사삭 치킨과 허니 바사삭 치킨은 오천구백구십 원씩이고요. 다리집 떡볶이 찰통순대 사천구백구십 원, 삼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요리하다 오근내 닭갈비 볶음면 네 개 삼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육통령 돼지고기 김치찌개 그리고 육통령 토속된장찌개 각각 삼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요리하다 포르치니 앤 트러플 그리고 치즈 앤 페퍼 라비올리 도톰바삭 뚱보샤 칠천구백구십 원, 구천구백구십 원으로 원 플러스 원 혜택 주어지고요. 오늘 좋은 상품은 오트와 아몬드 드링크 각각 이천구백구십 원, 새우 스낵 대용량 삼천백구십 원. 오늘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올리브유 스프레이는 이만 사천구백 원, 칠천구백 원씩이고요. 새롭게 선보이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오늘 좋은 백 퍼센트 착즙 주스, 오렌지, 감귤, 사과, 사과 and 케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사천오백구십 원, 삼천오백구십 원이 되겠습니다. 해태 고향만두 기획 삼백이십 그램짜리 세 개 칠천구백팔십 원, 고래사 꼬치어묵은 사천오백 원, 한성 프로틴 크랩은 롯데 단독으로 선보이는 상품으로 L포인트 할인가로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샘표국시 사 종 구백팔십 원씩이고요. 리얼 감자스틱은 칠천구백팔십 원, 해태 아이비 아몬드 크래커는 삼천구백팔십 원으로 신상품입니다. 대상 주식회사 간장 전품목 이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오천 원 상품권 드리는데요. 청정원 씨간장 숙성 양조간장 일 점 칠 리터와 오백 밀리리터 모두 포함해서 만 구백팔십 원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삼다수 그린 이 종은 L포인트 할인가로 이 리터 여섯 병은 오천사백 원, 오백 밀리리터짜리 스무 병은 칠천육백팔십 원입니다. 롯데칠성 두 개 번들로 일곱 종류 삼십 퍼센트씩 할인해서 삼천육백팔십 원부터고요. 동원 소화나무 순수 우유기획 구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롯데 단독으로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빙그레 끼리 딥앤 크런치 두 종 사천사백팔십 원씩이고요. 롯데 웰푸드 행사 상품은 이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오천 원 상품권 드립니다. 행사 상품으로는 롯데 비엔나 소시지와 순한 비엔나로 칠천구백팔십 원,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롯데 켄터키 핫도그는 두 개 이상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사천사백구십 원씩입니다. 할리스 시그니처 아메리카노 미니 백 개짜리 두 개 만 구천 원, 고려은단 비타민C 천 이지 플러스 비타민 D 삼천백 원 할인되어서 구천구백 원이고요. 용량은 백이십 정입니다. 뉴트리 디데이 스트롱 아르기닌 칠천십오 포고요. L포인트 할인가로 구천구백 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씨제이제일제당 전품목 사만 오천 원 이상 구매하시면 오천 원 상품권 드리는데요. 맥스봉 닭가슴살이 두 개 이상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사천이백사십 원이고요. 고메 바삭엣지 피자 두 종 일요일까지만 두 개 이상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씨제이 육공육 리얼 직화흐랑크 두 개 이상 구매 시 개당 오천 원 되겠고요. 비비고 떡볶이 우떠 에디션 삼 종 오천사백팔십 원씩 투 플러스 원 혜택 주어집니다. 백설 고소함 가득 참기름은 오백 밀리리터에 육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지금까지 구월 첫째 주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주말 장보기 할인 상품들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번 주말에도 즐겁고 알뜰한 쇼핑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